자, <clears throat> 오늘 해볼 게임은 방탈출 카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탈출 카페란 이번엔 저 원, 원래 one을 해야 되는데 띵 까먹어가지고 그냥 오늘 two로 해보겠습니다. 지 방탈출 카페 오신 걸 환영합니다. 버전은 일 점 일 점 십오 점 이, 난이도는 쉬움, 멀, command block 허용으로 해주시고 버킷을 링크 십일한 버킷 어쩌고저쩌고 살라살라 제작자 뭐 이렇게 적혀 있고요. resource pack의 착용은 이미 되어 있고요. 저는 어, 오늘 해볼 거는 어, 동굴집, 폐교, 절벽집, 수중, 수중수상집, 어, 원목나무집, 주택, 어, 엘킬 여기는 그거고, 여기는 설원병장, 여기는 마법사 타워. 음, 저는 좀, 어, 저는, 저는 솔직히 이거 해보고 싶습니다. 가자! 설원별장. What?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시작부터 뭐야? 눈이 다섯 개. 벌이? 어, 아, 맞다. 이거 답안지 이거 챙겨야지. 여기서 해설책이랑 힌트북이에요. 여기서 힌트, 이거 해설책은 이거는 바로 그거고, 힌트북은 힌트만 알려준다는 겁니다. 왜? 왜 이거 안 되지? 왜 안 돼? 아, 이거 아닌, 아, 이렇게 해야지? 오케이. 장음 단음? 그게 뭐예요? 어, 벌이 다섯 개, 사람이 세 개. 이거, 자, 아, 이거 답안지 꺼내서 밤은, 어, 다리 네 개. 이거 밤이고 이건 약간 그 초승달 그거 같잖아요. 이거 아마 삼공팔육인가? 몰라, 해봐. 아, 이거 잠깐만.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아, 이거 뭔가 가운데에서 뭔가 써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삼공팔육? 삼공팔육인가? 어? 이게 왜 맞아? 아니, 그, 아, 아니 그림을 보고 장음은 선 다음은 점에 대조하여 알맞은 숫자를 차례대로 적자. 아, 그렇네. 내가 밤은 이게 포함되지 않잖아요. 밤에 그 이거 보면은 그림 보고 장음의 선, 여기 여기 장음, 여기 여기 장음의 선 여기 보이시죠? 이런 거. 오케이. 자, 다음 문제. 어? 다락 문제.
어, 일요일의 계획, 팔굽혀펴기 하기, 오리불고기 먹기, 사진 찍기. 어, 네 자리 자연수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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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지 알아요. 이 답은 일팔오사예요. 왜 일팔오사냐? 첫 글자 이렇게 일팔오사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답은 일팔오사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다락 문제니까 여긴가? 여기에 일팔오사. 그렇지! 아, 이지하네. 뭐야, 여기 대문 문제야 벌써? 뭐야 이거? 괄호에 괄호 열고 웃음 웃음 괄호 닫고 느낌표라고? 어, 이거 키보드 자판. 키보드 자판이랑 관련된 것 같은데? 구 육 육 공 일 구육육공일 구육육공일로 기억하자. 아, 근데 잠깐만. 시-, 가기 전에 더 여기에 지금 그 어디냐? 절벽 이거 아닌가? 아, 여기, 여기 Easter egg가 있거든요? Easter egg를 찾아야 되는데, 어? 이거 다락문이. 뭐야, 뭐야? 나 어떻게 가냐? 어? 어? 잠깐만. 어? 여기서 이렇게 찾았네? 와, 이렇게 다 깼습니다. 그래서 가, 답은 구육육공일. 아, 이거 아니지. 아, 다음 안 돼. 가운데서 해야 돼요. 구육육공일. 끝! 어때요? 참 쉽죠? 수승수장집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참고로 여기 이거 Easter egg나 두 개나 있네? 여기 해결책이랑 수상집. 뭐야? 방 문제. 숫자를 찾아 입력을 하, 입력하자. 다 한 자리 자연수. 어, 여기 있네. 삼. 삼이에요? 아, 맞다, 맞다. 답안지, 답안지. 답안지. 답안지를 가져가야 된다. 와, 근데 이거 좀 예쁘다. 나도 나중에 저런 거 좀 지어봐야겠다.
뭐야, 대문 문제? 뭐 인챈트 버, 뭐, 뭐야? 아니, 나 그냥 잠깐 책, 인챈트만 보려고 했는데 왜, 왜 상자가 있지? 네, 아, 일단 대문 문제. 아, 이거 없네 또. 아쉽네. 여기도 뭐 화로 이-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없네. 이거 뭐야, 대문 문제. O T T F F S S 느낌표? 아니, 물음표? 알파벳, 하- 갑자기 알파벳 한글이라고? 음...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정답은 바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정답은 이다. 나이스. 오케이. 뭐야? 여기에서 사다리를 왼손에 들며 사다리를 설치한다. 사다리를 왼손에 들며 사다리가 어디 있지? 어? 뭐야 이거? 사다리 문제. 오늘은 팔월 십일일이 내일은 폭우가 온다. 온다. 폭우 때문에 정, 때문에 정확히 블록 한마 한 칸만큼 물이 찬다고 할 때 레드는 뭐 어떤 단어가 될까? 알, 세 자리. 뭐야 이게? 나 이거 몰라. 이거 잠깐만 힌트 보자. 초석? 아, 이거 아닌가? 자, 아, 이거 초석. 잠깐만, 이거 뭐, 뭐야? 아, 여기 있다. 상하 대칭? 상하 대칭이다. 음. 그게 뭐예요, 상하 대칭이? <laughs> 나 상하 대칭이 저, 저 솔직히 말해 상하 대칭이 몰라가지고 아직은. 어, 이거 B 뭐야, 팔월 십이일 레드. 음, 설마 배드인가? B, 왜냐면 팔월 십일 날에 그 포가 정확히면은 물이 찬다고 하면은 그 레드가 배드가 아닐까? 뭐시기 뭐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일단 해볼게요. 뭐? 어, 나 오케이. 와, 야, 근데 여기 멋있다. <laughs> 이거 배야? 이거 왼손을 들고? 오! 여기 뭐야? 뭔가 있을 것 같아. 없네. 어, 여기 뭔가 상자에 숨겨진 게 있을 거야. 어, 배다. 서실 문제. 밭을 갈고 있는 소녀의 나이는 밭둑이 모두 무너졌어. 소녀의 나이는 몇 살일까? 갑자기 무너졌는데 몇 살이냐고? 두 자리 자연수라고? 아, 미치겠다. 아니, 이게 뭐야, 무슨 상관이야. 밭, 갑자기 밭둑이 무너졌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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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나이, 아, 나이가 있구나. <laughs> 소녀의 나이 밭둑이, 밭, 밭둑? 어, 잠깐만. 이건 모르겠네. 안 되겠다, 힌트. 서실 문제. 이거 뭐냐? 서실 문제 일 단계인가? 한자? 아! 뭔지 이해했다. 밭이 한자로 하면은 밭전이잖아요. 밭전인데 무너졌다면은 밭, 밭에 그, 그걸 빼면은 열십인데 열십은 열. 그러면 열 살인가? 맞네! 뭐야, 지하실 문제. 뭐야, 이거. 뚜뚜문물, 뭐, 뭐야, 이게? 과연 범인은 뚜뚜 쌍디귿 뚜 미음 뜨뜨. 과연 범인은 누구일까? 일 비서 친한 이 친한 비, 비빔밥 가게 바, 가게 사장. 삼 번 자신의 아들. 사 번 친한 고깃집 주인. 오 번 안내 탄. 범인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은 번호 한 자리 자연수. 음, 이거 뭐야? 아, 지하실 문제? 음, 여기 또 뭔가 있을 것 같아. 이건가? 아이, 실수로 이걸로 갔네. 음, 뚜뚜무무 다음에 모르겠어. 야, 힌트! <laughs> 야, 모르겠어, 힌트! 구십 도 회전하라고? 구십 도. 목을 거꾸로 구십 도로 해보자. 어, 지금 저 실제로, 저 실제로 한번 목을 구십 도 한번 봤거든요. 모르겠네, 봐도. 어, 어, 야, 잠깐만. 뚜뚜, 뭐야, 이게. 아니, 잠깐만. 구십 도로 회전해보면은 뭐 어쩌라고.
몰라, 그냥 찍어봐. 일? 아니고. 야, 다 찍어봐. 이. 어? 이라고? 왜? 잠깐만. 지하실은 친한 비빔. 자, 아, 잠깐만. 이거 있잖아. 해설. 왜? 왜 이게 이거야? 아, 쌍디귿 뚜 미음 뜨뜨를 왼쪽으로, 아, 왼쪽을 구십 도 돌면, 돌려서 보면 비빔밥이 된다. 아, 그런가? 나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그 아무리 해서 봐도. 어? 배열쇠. 아, 잠깐만. 근데 이거 Easter egg 두 개잖아. Easter egg 두 개인데 어디 있냐? 어, 저기! 저기 상자가 보인다. 어, 뭐야? 저기 상자가 보인다. 어, 여기서 어떻게 가지? 이 다락문 이렇게 가서, 아, 아, 아파. 아, 어, 어, 어. 오케이, 야, 가자. 가자. 우후! 예! 와, 근데 솔직히, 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최후급이 더 진짜, 뭘, 진짜, 그렇네. 왜냐면 최후급은, 아니, 처음 시작하자마자 바로 어려운 게, 어려운 문제 나오는 건 좀 그 에바였어, 진짜. 아, 아무튼, 오케이. 이렇게 깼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저케이 방탈출 카페 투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 오늘 그럼 여기서.